이 거렁뱅이 노인네야 꼴 보기 싫으니까 당장 나가.
시어머니는 큰아들과 큰며느리 결혼 때 아파트를 사주셨고 당신을 모신다는 조건으로 현금 삼억 원도 주셨습니다. 제 남편과 베트남에서 온 저에게는 십 년 전 결혼식에조차 오지 않으셨던 차가운 무시뿐이었죠. 하지만 시어머니를 모신다는 형님의 약속은 처음부터 더러운 거짓말이었습니다.
어머니 탓이잖아요. 그 삼억으로 사업하다가 망해서 빚만 이억을 더 줬어요. 어머니는 안 모셨어도 이렇게 안 됐다고요. 이 거렁뱅이 노인네야 꼴 보기 싫으니까 당장 요양원 가버려.
큰 며느리는 제게 온갖 막말과 함께 현관문을 닫아버렸습니다. 믿었던 큰아들놈은 제 어미가 쫓겨나는데도 멀뚱히 서 있기만 했습니다. 갈 곳이 없었습니다. 평생 무시했던 베트남 며느리에게 차마 미안해서 전화를 걸 수도 없었습니다.
때마침 베트남 며느리한테 전화 온다. 화면 두 번 터치해주시면 베트남 며느리 얘기 시작됩니다.
어머니, 몸은 좀 어떠세요?
아가, 내가 갈 곳이 없다.
무슨 말씀이세요? 갈 곳이 없다니요, 형님 댁 아니에요?
큰애가 쫓아내더구나.
그럼 저희 집으로 오세요. 제가 모시러 갈게요.
베트남 며느리 집에 도착하자 따뜻한 차를 내어준다.
걱정 마시고 이제 저희랑 같이 살아요. 어머니는 남편의 어머니이자 이제는 제 어머니예요.
미안하구나. 아가, 이 무지한 어미가 너한테 큰 상처를 줬어.
시어머니는 베트남 며느리를 붙잡고 한참을 통곡하며 울고 지난날을 후회하며 반성했다.
저는 그날 핏줄이 아닌 마음으로 얻은 진짜 딸에게 제 남은 모든 것을 물려주었습니다. 하늘에 있는 남편도 분명 기뻐했을 겁니다.
저 우리 어머니 진짜 사랑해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어머님 잘 모실게요.